천안의 특산물로 유명한 배! 그중에서도 성환읍은 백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배의 주산지로 해마다 배 축제도 열리는 곳인데요. 가지마다 하얗게 피어난 배꽃이 반겨주더라고요.
이 하얗고 앙증맞은 꽃잎 좀 보세요. 많은 봄꽃들을 봤지만 배꽃이 이렇게 예쁜지는 처음 알았는데요.
먼저 태조산 자락에 자리한 고즈넉한 분위기의 사찰, 각원사를 찾아갔는데요. 나지막한 태조산에 둘러싸인 사찰에 들어서자 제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정말 주변 경치도 아름답고 또 분위기도 고즈넉하고 편안한 게 정말 좋은데요. 이곳 각원사는 어떤 곳이에요?
예, 저희 각원사는 경해법인 예, 스님과 조실 스님과 대원 스님, 주지 스님께서 칠십칠 년도에 이거 태조산에 터를 잡으셔서 아, 청동 대불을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대불을 먼저 모시게 되고 연간 아, 수십만 명이 예, 다녀가고 있습니다.
천안을 대표하는 십이 경의 이름을 올린 각원사. 아름다운 경치를 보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다는데요. 마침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특별한 의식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부터 이제 부처님을 목욕시키는 의식을 해요. 그래서 오늘이 마침 그날이에요. 십 년째 되는 날.
지난 십 년 동안 매년 이어온 부처님 목욕의식 대법회. 청동대불은 높이 십오 미터, 무게 육십 톤에 달하는 대형 불상으로 봉안 당시 동양 최대 규모였다는데요. 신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태조산의 맑은 물로 부처님을 깨끗하게 씻겨드립니다. 목욕의식에는 깊은 뜻도 담겨 있다는데요.
우리 중생들은 항상 이 번뇌 속에서 살다 보니까 때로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인간관계에서 아주 많은 일들이 그 좋지 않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것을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거든. 네, 그래서 그 어지러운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그런 의미도 있지요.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국내 최대 규모로 완공된 대웅보전. 대웅이란 뜻은 위대한 영웅, 곧 부처님을 의미한다는데요. 서른네 개의 주춧돌과 백여만 재의 목재가 투입된 대웅보전의 곳곳에서 웅장함이 느껴졌습니다. 각원사엔 이 층 누각식 종각인 태조산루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오,
일로 올라오세요.
어, 과연 이 커다란 종에서 어떤 소리가 날지 궁금한데요.
요, 요, 옆으로 가셔서 잡으시고.
네. 어.
자, 금여시 둘,
자, 둘,
셋.
셋!
각원사에 울려 퍼지는 웅장한 종소리. 이 종은 태양의 성종이라고도 부른다는데요.
모든 그 머릿속에 있던 잡생각이 다 없어지면서 마음이 쫙 비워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요.
예, 그래서 종은 그런 모든 번뇌망상을 깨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지옥 중생을 구제하는 역할로도 칩니다. 음.
이런 종각들은 다 일 층에 있는데 여기만 이 층에 있는 거 보면 뭔가 심오하고 좀 굉장한 뜻이 있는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이 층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여기 말고도 많아요?
그렇죠.
아, 그랬구나.
예.
아, 여기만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마치 각원사를 감싸안은 것 같은 태조산. 여유롭고 수려한 산세를 자랑하는데요. 만물이 소생하는 봄을 맞아 예쁜 꽃들이 피어나고 푸른 신록이 우거져 더욱 아름답습니다. 또한 산세가 완만해서 가벼운 산행의 제격이라는데요. 초록빛 잎이 우거진 숲속을 걷다 보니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각원사가 자리한 태조산을 뒤로하고 건강한 산채를 찾아 내려왔는데요. 정말 다양한 나물들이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 쌉쌀한 향도 풍기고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더라고요.
아, 근데 건강한 밥상이라고 하신 거 보면 이 집만의 어떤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가게에서 간장이나 고추장을 직접 만들어서 이 나물을 다 무치고 있습니다.
요, 요게 뭐예요, 지금?
네, 우선 밥은 곤드레 나물밥이고요. 나물은 열 가지 나물이어서요. 이게 종류가 다 다른 나물입니다.
일단 열 가지를 다 넣어가지고 비벼 먹어볼게요. 여기다 간장 양념을 한 스푼. 어우, 보기만 해도 초록초록한 나물이 들어가니까 맛도 맛이지만 일단 건강해 보이는 색깔. 음.
기대만큼 커다랗게 한 숟가락을 떠서 먹어봤는데요. 입안에 넣자마자 우선 퍼져나가는 향이 좋았습니다.
음. 음. 와, 그 곤드레 나물밥 원래 특유의 좀 고소하고 은은한 풍미가 굉장히 강한 데다가 쌉싸름한 산나물이 이렇게 한데 엮이니까 오, 진짜 굉장히 다양한 산나물 향을 느낄 수가 있어요.
향긋하고 촉촉한 곤드레 나물밥에 취나물과 참나물, 곰취 등 봄에 나는 산나물을 듬뿍 넣은 산채 비빔밥.
음.
산의 기운을 가득 담고 돋아난 여린 새순이라 그런지 정말 부드럽더라고요.
음. 음.
와, 이렇게 한 그릇을 뚝딱 했는데요. 정말 보양식 먹은 것처럼 기분 좋게 배부르게 먹었거든요. 다음 목적지로 가봐야겠죠? 어딘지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사장님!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그냥 가기 아쉽거든요. 천안에 혹시 예쁜 꽃 핀 곳도 있을까요?
음, 천안하면 저기 떠오르는 과일이 뭐가 있을까요?
과일이면 배죠?
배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다는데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천안의 특산물로 유명한 배. 그중에서도 성환읍은 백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배의 주산지로 해마다 배 축제도 열리는 곳인데요. 가지마다 하얗게 피어난 배꽃이 반겨주더라고요.
이 하얗고 앙증맞은 꽃잎 좀 보세요. 많은 봄꽃들을 봤지만 배꽃이 이렇게 예쁜지는 처음 알았는데요. 여러분, 천안에는 곳곳에 푸르른 신록이 우거지고 있습니다. 봄이 다가기 전에 천안으로 놀러 오세요.
천안 십이 경 중 제육 경 각원사가 자리한 태조산. 완만한 산책길 따라 산책도 즐기고 건강한 밥상도 만났습니다. 여러분도 신록이 우거진 천안으로 함께 떠나보세요.